광주 태전동 힐스테이트 태전 6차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17년 현대건설이 준공한 6개 동 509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경매 대상은 1618동 18층 중 1701호로 전용 면적 29평 남향이며 고산근린공원 인접, 광주 힐스테이트 대단지 입지 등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5억 1,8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3억 6,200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4억 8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입찰은 10월 20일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하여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으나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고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으며 배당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종합적으로 명도에 소요될 시간과 비용, 그리고 미납 관리비의 정확한 액수를 면밀히 파악하시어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